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금법 보화보살 성문스님네께 지성기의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주옵소서. 저희들이 잠든 성금 등지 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업을 삼보전내 원력 빌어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네 살피옵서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언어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이 길이 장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기와 눈이 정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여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법맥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만기울 들끝인들 보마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팔난 만나장고 불법인연 구조가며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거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청경만경 의식 놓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뵙사올지 시방지불 섬기는 일 잠깐인 털시오리까. 온갖 법문 답의 모습보다 통달하옵거든 목과지의 안견으로 무량중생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없고 무생법인 이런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문으로 많은 중생 금지울제 여러 갈래 몸을 나타미묘 법문연설하고 지역악이 나쁜 곳엔 광명 놓고 신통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 마음 모두 내어 윤회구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범수도상 날생갈날 연꽃으로 하여서 고통받던 저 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극락 누려지다 무진질병 볼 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이 간질 한가진들 배우리까. 천금만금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 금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고에 뛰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혹은 그치 사원들 인해 소원다하리까. 유전들도 무전들도 일체종지를 이루어지다.